오늘은 흥미로운 주제, 추출된 알칼로이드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알칼로이드란 무엇일까요? 알칼로이드는 식물, 곰팡이, 동물 등 자연계에 널리 분포하는 질소 함유 유기 화합물입니다. 주로 염기성을 띠며 쓴맛이 나는 것이 특징이죠. 이런 알칼로이드들은 다양한 생리 활성을 나타내어 예로부터 약물이나 독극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알칼로이드의 종류는 매우 다양합니다. 모르핀, 코데인과 같은 아편. 알칼로이드는 진통 효과를 가지며 퀴닌은 말라리아 치료에 사용됩니다. 또한 카페인과 니코틴도 우리에게 익숙한 알칼로이드입니다. 이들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죠. 알칼로이드는 어떻게 추출될까요? 알칼로이드 추출은 식물 재료를 분쇄하고 용매를 사용하여 알칼로이드를 녹여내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용매의 종류, 추출 시간, 온도 등 다양한 요인들이 추출 효율에 영향을 미칩니다. 추출된 알칼로이드는 정제 과정을 거쳐 순수한 형태로 얻어집니다. 알칼로이드는 의약품, 살충제, 마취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됩니다. 하지만 과다 섭취 시 독성을 나타낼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어린이나 반려동물이 알칼로이드에 노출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알칼로이드의 정의, 종류, 추출 방법, 그리고 활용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